여기는 파로호 안에 있는 파로호 타운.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저기 배가 하나 떠나네요. 오늘 점심 먹은 산장 회 매운탕 산장 횟집. 어머니 아버님 저쪽에 계시고 저는 저기 밑에를 한번 내려가 볼까 합니다. 이 집 송어 회가 2인분에 5만원인데 제 생각에는 아주 잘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밑반찬이 일반 횟집이랑 비교해서 잘 나와요. 네, 밥을 비벼 먹기가 좀 그래서 근데 너무 과식을 했네 오늘. 너무 많이 먹으면 살 빼기 힘든데 어머님도 한 공기 이상 드신 것 같고, 하여튼 많이 먹으면 좀 부담스러워요 이제 나이가. 여기 알프스에 어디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진짜. 오늘 금요일이라서 사람들도 별로 평소에 금요일이면 사람이 많을까요? 근데 이 코로나 이제 회복기에 있는 지금은 좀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기 이쪽 횟집 회타운에서는 저렇게는 도크가 있는데 평화의 댐 쪽에 도크가 없어서 저 배가 운항을 못 한답니다. 몇십억을 들여가지고 이제 구매는 했는데 아직까지 운항을 못한다. 이번 7월 달에 저쪽에 도크가 다 개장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아직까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저 앞에가 횟집 타운이에요. 다 맷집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 산장 회타운. 아버님 선글라스 끼고 계시네. 산장 횟집. 이 집이 구글 평점이 가장 좋아서 4.5. 근데 리플 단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긴가민가 했는데 역시 구글 지도 평점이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
무난하게 3명이서 75,000원에 송어회 3인분 먹고 공깃밥 3개 해서 78,000원에 점심 식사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고 아니면은 다시 나올게요. 이게 뭐 하는 데인가 모르겠네. 여기 차가 들어갈 수 있으려나? 유도선 매표소가 저쪽에 있네. 매표소 가서 매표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보고 올게요. 차가 여기까지 차는 들어올 수 있네, 여기. 차는 들어올 수 있고, 저 카페리에서 차도 일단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도선 매표소가 저기 있네. 평화누리호하고 물빛누리호 이쪽에 있네요. 일단 한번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운행을 하나? 유도선 매표소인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디까지 가는지. 아, 이거 여기 혹시 유도선이 어떤 건가요?
지금 배가 나갔거든요.
아, 그래.
오늘은 배가 끝났어요.
아, 그러면 일단 관광하는 건가요? 한 바퀴 돌면서?
네.
아, 가격은 어떻게 돼요?
왕복 15,000원, 가는데 8,000원.
편도도 있어요? 가는 데가 어디죠? 평화의댐. 아, 몇 시까지예요? 오늘 2시, 그게 마지막 배예요?
2시에 배가 나간 게 예.
아, 그렇지 않아도 그거 타고 갈까 했는데 지금. 그럼 차 타고 가면 또 1시간 정도 걸리죠?
한 40분?
차 타고?
비슷해요.
아, 배도 40분이면 돼요? 편도? 여기 한 바퀴 좀 돌아도 되나요, 혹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까 그 배가 그게 유도선인가 보네요. 여기서, 아, 이 차를 타고 가는구나. 오늘은 2시 배가 막차랍니다. 이 차를 타고 가는 거고.
오, 다음에는 시간 맞춰가지고 2시 전에 한번 해야 되겠네. 편도 왕복 15,000원이면 여기서 차 세워놓고 갔다 와도 되겠네. 40분. 좋은 정보를 알았어요. 이거. 엄마 말이 맞았어요. 여기 평화의 댐까지 가는 배가 있대. 평화의 댐까지 가는 배가 있는데 아까 배가 한 대가 나갔잖아. 그 배가 막배래, 막배. 2시에 배가. 2시에 나가는, 지금 2시 넘었잖아. 지금 나갔대, 지금.
조금 아까 나갔어. 이게 얼마래?
왕복 15,000원. 편도 8,000원.
싸다.
40분 간대, 배를 타고. 그렇게 나오네.
이게 15,000원이야?
싸지.
응. 엄마 여기서 찍어줄래? 저기 안 보일까?
지금 이거 동영상 찍고 있거든?
안 돼, 그래.
동영상 찍었는데?
엄마 얼굴 안 나와?
나와, 동영상 찍으니까. 얘기해야.
동미야, 영미야, 안녕.
영미가 유튜브 안 볼 텐데?
유튜브 봐, 걔.
본대?
응.
진짜로?
왜 저번에 유튜브에 나와 있었는데 없어졌어? 그 영미?
아니, 나는 유튜브로 있는데, 유튜브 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난 영미나 동미 누나는 안 볼 줄 알았지? 나 우리 식구들만 보는 줄 알았는데?
아, 동미도 본다 그랬어. 영미도 본다 그러고.
그거는 페이스북.
아, 페이스북.
페이스북이고, 이제 유튜브는 일부러 봐야 되는데 별로 안 본다는 것 같아.
이거 페이스북 안 해?
페이스북에도 뜨는데 사진만 올려요.
여기?
예. 사진만 올리고, 이거는 저거, 근데 사진 한 장 찍어 드릴게요. 이건 이제 끊고 사진 한 장 찍어야 되겠다. 파로호 회타운입니다. 이쪽에 횟집이 몰려 있네요. 파로호 횟집, 서울 횟집, 뭐 강변 횟집, 화장실도 있고 주차장도 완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망 좋은 데는 항상 집이, 먹는 집이 있네요.
그러니까 천우가 여기가 8호고, 본지지, 본지.
8호야 여기가.
여기가 8호.
8호인데 저기 보이는 게 평화의 댐인가 본데.
어?
여기서
평화의 댐이 아니야, 더 높이 있어.
그래요?
저렇게
그쪽으로 가봐야 되겠.
저 끝에 있어, 평화의
그래? 근데 오늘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어디 외국에 온 것 같은데? 기분에? 아, 좋다. 차 저까지 내려오잖아. 저 차.
나갈 때 어떻게
모르지. 어떻게 할지. 다시 여기는 평화의댐 가는 도중 7.7km 남았어요. 평화의댐 가는데 여기가 전망대 쉼터, 평화의댐 전망대 쉼터라고 하는데 잠깐 들렸는데 높은 데서 바람 소리도 좋고 햇살도 좋네요. 지금 저쪽에 예전에 치앙마이에서 빠이 넘어갈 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데가 있는데 앞에가 완전히 뻥 뚫려 있으니까 그때 생각이 납니다. 강원 평화지역 국가지질공원 안내도 이렇게 돼 있네요. 전망대 쉼터에 사람도 있고 뭘 굽고 있어요. 여기는 평화의 댐, 평화의 댐입니다. 여기가 아주 오래전에 성금을 내서 만든 데인데 지금은 뭐 아무 소용이 없죠. <gasps> 와, 밑으로 이쪽에 저기 어머님 댐 위를 걸어 가보신다고 하고, 스카이워크요. 반드시 덧신을 사용해 주십시오. 덧신이 어딨어? 저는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 밑에 강하율인데 피스 로드. 와, 이렇게 돼 있네.
어? 아버지 이거 걸어가시네. <laughs> 아버지 거기서 한 장 찍어드릴까? 한 장 찍어? 하나, 둘, 셋. 아버님이 한번 가보셔가지고 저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오, 이거 흔들흔들 거리는 것 같은데? 흔들흔들 거리는 것 같아.
그거 일단 땅 쳐다보지 말고 땅 쳐다보면 어,
오, 오, 무서워. 땅이 무서워, 땅이. 어,
차 타서
어? 흔들흔들 거리는 것 같아.
차 타서 그렇다.
여기 보니까 전망대가 또 틀리네. 전망이 틀리네, 전망대가 아니라. 전망 자체가.
유리서버 내가 사 찍어줄게.
어?
멋있겠다. 한 장 찍어.
여기? 오, 와. 어,
전망 좋죠. 끝내주지.
어, 경치는 진짜 끝내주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작품 다 나오는
어,
거.
야, 어, 밑에를 보면 안 돼요. 밑에가 그냥, 오, 무서워. <laughs> 아니, 아버지가 저보다 대단하신 우리 아버지. 대단하시다고. <laughs> 아버지 아니었으면 난 못 들어갔어. <laughs> 아, 에? 여기 떨어지면 위험하지. 보는 게? 보는 거만? 난 저기 더 좀 짜릿하던데? 어휴. 땅바닥을 쳐다, 그러면 땅바닥을 쳐다보면 재밌지. 근데 덧신을 신으라고 해가지고 덧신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 있지. 예. 그런가? 여기는 평화의 댐 전경을 볼 수 있는 DMZ 아카데미 그쪽이었습니다.
그 마스크는 어디다가 또 버려. 주머니 넣든지. 자꾸 손에 들고 있어, 왜 마스크를? 마스크가 기념이 돼요?
연도가.
연도가 무슨 연도가?
이거 마스크 응.
코로나 시대라고? 코로나 시대라고?
이리에서 이리 들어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저쪽으로 나가라고 돼 있어.
이리 나가지.
예.
누가 차로?
이게 물이 19, 29, 49까지 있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오면 잘 보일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저 위에서 보는 게 아니라 밑에서 봤어야 돼, 처음부터. 저 위는 너무 바람도 많이 불고.
저기서 물 나온다고 산호가?
예. 그래서 이게 올라가는 거잖아, 점점. 1999년 8월 3일에 저까지 올라왔대. 203.6m까지.
205m까지?
203.6m 표시돼 있잖아.
응.
그게 최고로 높이 올라왔던 데 같아.
어.
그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만 됐고.
이쪽에 남한이지?
이쪽이 북한이겠지?
저쪽이 북한이고.
저쪽이 남한이지.
그래?
물이 안 나오게 하는 거.
어디가?
더 올라가야 돼.
여기가 북한이야, 아빠?
여기 다 남한이 지금 이거 왔다 갔다 하지.
아니, 물이 치고 어느
요것이 북한이고 요것이
북한이지? 저쪽이 남한이고. 산호가 이쪽이 북한이래.
에, 그런가 보네요. 아, 평화의 댐도 이제 처음 와봤는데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오는 길이 좀 험하긴 한데 드라이브하고 예쁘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조심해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관계자 외에는 출입금지라고 써 있어요. 뭐 저거 하나 봐. 교육 같은 거 하는 거. 와.
댐. 저거는 평화의 댐. 그 다음에 여기는 유엔군 기념비. 그 다음에 물이 어느 쪽에서 온다고?
기념비지 모르.
이쪽에서 흘러서 저쪽으로 가고. 그지?
몰라요.
야, 빙빙 돌아. 저기도 와. 저것도 산도 보고. 됐어, 끝.
여기 평화의 댐 내에 있는 비목 비가 있습니다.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양진혁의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비목이요. 한명희 시 장일남 곡으로 돼 있네요.
어머님 중학교 고등학교 은사님이라고 합니다. 어머님이 좋아하셔요.
조연일술 장일남 우리 숙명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음악 선생님, 유명한 음악 선생님, 우리 제자들을 무척 사랑하셨던 장일남 선생님 왔어요.
응. 예. 예.
이모.